Hi! 유튜브 친구들, 나 원창연. 자, 오늘 아, 오늘도 이제 본캐 선수 영입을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일단 오늘 날짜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일일이에요. 예, 십일월 일일인데 오늘 일요일이에요. 근데 이제 오늘 이제 K리그 이제 마지막 라운드가 있습니다. 전북 마지막 라운드가 있는데 이동국 선수가 이번 시즌 끝으로 이제 은퇴를 이제 선언을 하셨죠. 그래가지고 제 스쿼드가 알다시피 현재 은퇴한 선수가 아닌 현역으로 뛰고 있는 선수만 구성을 해서 이제 동국이 형 은퇴하시니까 이제 마지막 고별 경기를 하러 가... 엄마 챔딱이 됐네. 자, 마지막 고별 경기 하러 갈게요. 사실 이동국 선수 영입하고 너무 진짜 좋게 썼는데, 에, 일단 고별 경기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예, 고별 경기 들어가야 돼. 고별 경기에서 뭔가 보여주지 않을까? 어? 골이다. 와! 자, 동국이 형 가자. 아, 진짜 이렇게 좋은데. 아니, 왜 은퇴하세요, 형님? 이렇게 잘하시는데. 짬뽕이 아니라서 어쩔 수가 없어. 만약에 그렇다고 해서 은퇴한 선수를 쓰면은 박지성이나 뭐, 다, 뭐 홍명보 형님이나 다 써야 되니까. 어? 아? 여기 한 방에 있어? 어우! 와우! 아깝다. 와! 와우! 이거 아까워요. 뭐야, 이거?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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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이게 뭐야, 이게, 게임이. 와, 동국이 형! 와, 이거 동국이 형이 넣어줘야 되는데. 업사 아닌가요? 아직 몰라, 아직 몰라. 그렇지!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와! 어? 아직 한 번 있어, 한 번! 아니!
아, 누구를 영입할까? 한국의 크레스포 황의조, 황레스포 황의조? 아니 근데 내가 저번 영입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느 정도 뭐라 그래야 되지? 그 뭐 친분이 어느 정도 옛날에 있었던, 아니면 뭐 실제로 뛰어봤던 약간 이런 선수들을 영입을 한다고 했는데, 일단 한번 쓱 볼게. 공격수 중에 지금 일단 황의조 선수는 아까 말씀드렸던 풍생중, 세일중 십육 강에서 추계 때 만났는데 저희가 이겼어요. 박용지 선수는 제가 알기로는 고등학교 때 통진, 통진고인가 나온 걸로 기억을 해요. 맞나? 아무튼 같이 뛰어본 적이 있고, 이종호, 종호는 대표팀에서 같이 해봤었고, 그리고 옛날에 전북에 있었을 때 그 연락이 와서 전북 스쿼드 맞춰달라는 그 연락이 왔었었어. 그 이후로 연락이 안 됐지만 종호, 이종호 선수. 주민규 형님은, 이 형님은 아마 구일인가 구공이야. 그래. 근데 이게 한양대 시절 굉장히 유명하신 분. 제가 보다 보임고등학교 일 학년 때 한양대학교랑 많이 뛰었는데 그때 주민규 형님 계셨어. 굉장히 잘하셨죠. 지동원 형님. 지동원 형님은 그 제주 오현중 시절, 오현중 삼 학년 때 제가 삼 학년 게임 주전이었는데 이제 세일중학교하고 오현중학교하고 만났지. 그때 노란색 베이퍼를 신고 십 번을 달고 있었던 공격수. 키가 정말 컸어. 근데 개발렸어. 내가 봤을 때는 이 셋 중에 하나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사실 지동원 형님이 제일 기억에 남아. 종호는 지금 육 화밖에 없기 때문에 좀 애매하고, 황의조도 지금 매물이 없네. 김신욱 가라고? 아, 김신욱, 황의조. 와, 근데 김신욱 스탯 지리긴 하네. 와, 헤더가 지리네. 아, 갑자기 끌렸다. 김신욱으로 가자. 자, 여러분들 드디어 레벨이 완성이 됐습니다. 아, 진짜 많은 분들이 이 영상 보면서 왜 이동국 선수를 손절했냐라고 하실 텐데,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동국 선수는 이제 오늘 은퇴를 하십니다. 은퇴를 하시고 제 스쿼드가 이제 현역, 현역으로 뛰고 있는 분들만 이제 영입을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정말 좋게 쓰고 있었지만 이제 손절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김신욱 선수로 한번 가보시죠. 김신욱 선수 스탯 한번 보여드릴게. 백구십육에 구십삼, 마름의 약발사, 파워헤더 여기까진 괜찮은데 속가는 그렇게 빠르진 않아. 패스 시야 괜찮고 밸런스도 좋네. 와, 근데 헤더가 백이십오다. 몸싸움하고. 와, 이건 지리네. 키도 큰데 점프도 괜찮고 헤더가 백이십오. 아, 이거 염기훈 형님이 있었어야 되는데 기훈이 형을 다시 어, 데리고 와야 되나? 자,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챔딱이에요. 문선민 영입하고 챔딱이로 떨어졌는데 과연 김신욱 영입한 이후부터 다시 올라갈 수 있을지. 아무리 라파엘, 바란, 캠벨이어도 김신욱은 막기 힘들지 않을까 얘들아? 와, 키 존나 커!
아니 근데 문선민, 이재성으로 크로스가 될까? 오, 아니요, 제발 좀. 오케이, 오케이. 너무 좋다. 너무 좋아. 너무 좋은데. 아, 이거 손흥민. 내가 생각한 게 이게 아닌데. 됐다. 반대로 가! 신우경 반대로! 반대로! 이거! 아니, 아무리 헤딩이 좋아도 일단 박스 안으로 들어가야 뭐 되는데. 됐다! 신우경 반대로 가! 반대로 가봐, 반대로! 신우경! 아니, 잠깐만. 아니, 커서가 왜 손흥민 잡히지? 이게 아닌데. 그래. 그래. 김신욱! 야, 야, 뭐 이게 되냐? 이렇게 멀리서 헤딩했는데? 대갈쌈이라는 말이 있어요. 설마. 오? 아니 잠깐만. 아니 발로도 이렇게 해주면, 엄마 이거 즐라탄 아니야? 좋아, 패스까지? 이거 살짝 김신욱이다. 아우 씨부럴, 키퍼 너무 잘 나왔다 이. 와! 야, 이거는 개사기 아니야? 야, 이거는 말이 안 되네. 와, 이거 봐. 뭐, 와, 잠깐만. 야, 장, 야, 진짜 장난 아니다. 아, 나 잠깐만. 개반해. 괜찮아, 김신욱 있어. 김신욱 있어. 머리만 잘 올려놓으면 다 들어가. 아, 아까워. 됐다. 아, 선민아, 선민아, 제발. 이거 너무 좋아. 신우가, 신우가! 와우! 야, 씨!
이거 없어 아니야, 없어 아니야, 없어 아니야. 어시! 그렇지! 좋아, 좋아. 생각보다는 김신욱 가자. 육십 미터 드리블. 김신욱. 김신욱 빨라요. 김신욱. 은근 좋아요. 김신욱. 김신욱. 밀리지 않아요. 김신욱. 상대 날려보내요. 김신욱. 우와! 우와, 이거 설마! 와, 야, 이거 넣었으면 대박인데, 씨발, 탱탱! 야, 탱크긴 탱크야. 아, 잠깐만. 아, 이거 존나 아쉽다. 힌지 아니야, 이분? 야, 어딨어, 김신욱. 아, 여기 있네. 사이드에 왜 있어? 설마요? 아우, 씨. 됐다. 그렇지! 아, 좋았다, 좋았다. 일단 넣었어. 어쩔 수 없어. 일단 지금 넣어야 돼. 아, 대박, 씨발. 왜 이래, 이거, 피파.
황의조 가자.
아니, 잠깐만. 같은 백육십억이네. 아니, 팔, 사십 승 십삼 무 이십구 패. 아, 초, 초반엔 좋았는데.